비가 올려나? 왜 이렇게 바람이 불지?
이게 가서 할머니 갖다 주던 거야. 할머니 못 따, 이거.
어,
이게 지금 이게,
어.
이게 너무, 이게 지금, 어, 떨어져, 떨어져.
아니, 벌써 떨어진다.
그래서 이게 지금,
빨리 넣어, 넣어. 그냥 놔.
음, 그 이렇게, 어, 그냥 이렇게 놔야 돼.
어, 어, 어.
그래서 할머니 갖다 주면 돼. 알아서 하겠지. 뭐, 세우든, 세우든가.
그럼.
놔둘까, 이런 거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 따야 돼. 떨어지는데 뭐.
어, 지금 벌써 떨어지잖아.
어.
그래서,
밭, 저기, 왜, 작년만 해도 여기 풀을 하나도 없이 매, 맸는데 올해는 나오지도 못하시네.
음, 이제는 힘이 없어서, 이제 내, 내가 몇 개 안 되니까 잘라주려고.
응, 응, 응. 잘했어. 이렇게 놔둘 부분이 아니야.
그럼 얼마나 크게 이게, 지금 며칠째 나와보지도 못해.
어, 다 시들었네, 벌써.
벌써 이게. 이제 비 한 번 더 오면 다 떨어져 버려.
어, 그치.
이제 벌써 떨어져.
에이구,
알았어. 근데 깨가 농사가 안 됐어.
깨 농사가 안 돼서 그런 거야?
음. 깨가 바, 하도 비바람을 맞아가지고, 이게 시기가 너무 빨랐던 것 같아.
음,
이게 지나가고 나서 지금쯤 여물어야 되는데,
음,
뭐 이런 게 꽤 있겠어?
<laughs>
여기다가 이제, 이제 들깨 심자고, 들깨. 할머니가 심으라고. 어?
어.
풀도 한번 못,
어우, 야, 떨어, 떨어진다, 막.
할머니 풀도 못 매, 이제.
이게 풀도 못 맸잖아, 하나도.
어. 이게 내가 몇 번 매줬는데도 이래.
응. 조심조심 뜯어.
이걸 바싹 세우면은 괜찮아, 그래도.
괜찮아?
바싹 세워, 이게 숙, 숙이면 다 떨어져.
비가 뭐.
이거 뭐 얼마나 왔는지 뭐 때가 때는 비 오면 쟁쟁이야.
음. 우리도 언젠가 한번 종이로 하- 천평에서 종이 한 컵 나와가지고 포개버린 적 있잖아. <laughs>
이게 시기를 못 시기를 못 잡으면 안 되더라고 참깨는. 내가 그러잖아. 이게 창고에 넣기 전까지는 절대 이거 처음에는 얼마나 잘 됐어.
맞아, 맞아. 동네 사람들이 다 잘 됐다고 부러워했잖아. <laughs> 근데 겨우, 겨우 종이로 한 컵 나오니 뭐. 이것도 종이컵으로 한 세 컵 나오면 <laughs> 어떡해.
이거 봐, 이거 봐. 떨어지잖아, 그래.
어, 어, 많이 떨어지네.
근데 문제는 알이 크질 않고
어제 그래도 먹어보니까 여물었던데, 고소하던데 아주.
고소하지.
이거 봐, 다, 다, 다 버려서. 어, 뉘웃지 마, 뉘우지 마.
이 꼬리
눕히지 마. <laughs>
똑바로 들고 가면 돼.
응, 끓여.
농사 참 천지가위로 잘라보기도 참.
뭐 이거 낫을 어떻게 빼?
낫을 빼면 다 떨어져.
다 떨어져 버리지? 맞아, 맞아.
콩 하나 더.
한 달에 나오겠지. 참깨가 한 달에 나와야 되네.
참깨가 안 들어가야 되는데.
<laughs>
네? <coughs> 그거는 좀 덜 놔둬도 되는데 이거는 다 빼야지 여기는. 그것도 다 벌, 벌써 늦었다니까 빨리 빼야 돼. 예. <coughs> 이거 빼서 갖다 드릴게 털어요.
여기다 갖다 놨어. 달아가 안 들어가. 네. 네. 어, 참외 그거 하나 따요. 토마토 그거 따먹으니까 되게 좋으네.
신선하지?
어. 맛있어. 따, 당신이 따다 준 거하고 지금 직접 따서 먹는 거하고 달라. <laughs> 가지 따다 드리지 참, 여보. 가지. 응, 다 따다 드려요. 우리 잘 먹지도 않잖아.
가지는 가지도 되게 못생겼어.
내다 팔 수도 없고. <laughs> 어, 많이도 달리네.
가지가지 달리네.
<laughs> 어, 갖다 드리고 와요.